안녕하세요, 렙맘입니다. 제가 오월 이십사일 날 같이 mating한 애, 얘는 알을 낳았는데, 한 마리 있더라? 오월 이십사일 날 mating한 얘 알을 낳았나 해서 이렇게 아까 완전 흙을, 완전 흙 물놀이가 아닌 흙놀이를 해놨더라고요. 확인해 본 결과 알이 없고, 자세히 이렇게 보니까 이제 밥그릇을 다 빼주고 보니까 한 애가, 얘가 유월 십이일 날 mating이네. 얘 가만히 있는 거예요. 저기 흙 거기에서 이렇게 조금 뭐 뒤집어 놨고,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여기 어디냐, 여기 여기 보이죠? 뭐 희끗희끗한 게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보니까 알을 낳은 거 있죠. 아까 음, 귀뚜라미가 그전 한 이틀 전에 줬는데 먹지 않고 있길래 좀 전에 미끄러, 저 귀뚜라미 한 마리 먹이고 잘 먹더라. 배고픈가 봐요. 어, 빨리 귀뚜라미를 공수해 와야 되는데, 어, 빨리. 이거 얘는 진짜, 예, 표시 났죠. 저번에는 저 부주의에서 릴리랑 mating했는지 트라이랑 mating했는지 구분을 안, 안 해가지고 후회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확실하게 릴리, 얘는 같은 날 했는데 트라이라고 해놨죠. 근데 릴리예요. 와, 릴리 제가 어려서 너무 빨리 제가 mating했나 해서 얘가 좀 마른 것 같고 색깔도 좀 그래서 음, 후회를 했었는데 얘가 그래도 성장을 다 된, 성장이 좀 야물었나 봐요. 곧 애기 아빠가 되겠죠? 릴리. 음, 근데 이 오월 이십사일 미팅에 얘는 왜 안 나는지 모르겠네. 알을 곧 나으려나? 아까 아침에 보니까 흙을 막 뒤집어 놨으니까 곧 낳겠죠. 기대를 해보고요. 릴리 알수거를 해야 되겠습니다. 너무 기쁩니다. 지금 두 번째 크레 알이라서 기쁘고요. 제 보이죠? 제 수고 많이 했죠. 얘도 곧 나을라나 모르겠네요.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. 아, 배는 볼록해요. 아직 낳지 않는 것 같고 쟤는 좀 홀쭉한 것 같아요. 알이 나왔기 때문에. 얘는 아직 보면 배가 볼록한 것 같아요. 음, 알을 수거해 보도록 할게요. 다음에 또 영상 올릴게요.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.